안녕. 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현재 진행형 using the present progressive, 현재 진행형을 배워볼 것이라는 말이야. 현재 진행형. 현재 진행형을 먼저 알아보려면 이번 시간에 이 포인트, 현재 진행형이 뭔지, 그지? 그 의미를 알아야 돼. 의미. 의미라는 말은 뜻이야, 뜻. 현재 진행형의 의미가 뭔데요? 그러면 뭐뭐 하는 중이다. 그지? 뭐뭐 하는 중이다. 그리고 이번에는 형태. 그러면 이 형태를 어떻게 쓰는데? 그렇게 해서 비동사를 쓰고 그 다음에 동사의 ing. 이때 비동사는 am, 그 다음에 are, 그 다음에 요 밑에 쓸게 is, 이런 식으로, 그지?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지. 그러니까 am, are, is 요게 비동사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동사의 ing 요렇게 뭐뭐 하는 중이다. 그럼 이걸 언제 사용해야 되는데, 언제 사용하는지, 그지? 이걸 뭐 사용법이라고 이야기를 해도 되고, 그치? 그 다음에 또 알아봐야 될 것이, 그러면은 부정문과 의문문은 어떻게 만드는 것인지, 응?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것이, 그럼 현재 진행형만 써서 문장 다 만들어? 항상 뭐 하고 있는 중이야, 뭐 하고 있는 중이야, 그래? 안 그렇잖아. 그래서 현재 진행형하고 반드시 이 앞에서 배웠던 현재 시제하고 우리가 구분을 꼭 해봐야 됩니다. 그 연습을 해봐야지 되는 거예요. 요거 영어로 현재 진행형 present progressive, 그지? Present progressive. 현재 시제는 simple present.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아, 요렇게 요렇게 배우는 거구나. 그 목표를 딱 가지고, 아, 나 오늘, 아니 이거 이번 단원을 배우면서 저기까지는 딱 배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딱 가지고 가면은, 그러면 선생님 이거 얼마나 가르칠 거야? 아, 이거 참아야 돼. 참아야지. 물론 끝까지 참아야 되는데 그래도 갈 곳을 내가 미리 이야기를 하고 같이 이렇게 천천히 가볼게요. 나중에 현재 진행형 이거 끝까지 다 가면 나 이거 확실히 배웠어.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돌아가 볼게요. 그래서 자, 여기서 현재 진행형이 지금 보이고 있네요. 그러면 4-1번 be 플러스 ing 현재 진행형. I am sitting in class right now. 나는 지금 수업에 앉아 있어. I'm sitting in class right now. 그 다음에 is. Is를 쓰네. 요거는 3인칭 단수일 때, 그지? Rita is sitting in class right now. 그 다음 you를 쓰면 you are sitting in class right now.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태가 어떻게? 비동사, 그지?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를 써라. 이 비동사를 자꾸 빼먹으면 안 돼. 비동사 알겠지? 꼭. 그리고 비동사는 그냥 그대로 두면은 안 되고 I면은 am, you이면은 are, are, 그 다음에 he, she, it이면은 is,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전부 다 are이지. We, 그 다음에 you, 이런 것들은 전부 다 are를 쓰지. 그죠? 비동사 우리 앞에서 비동사 할 때 요 정도쯤이야. <laughs> 배웠잖아. 그러면 도대체 현재 진행형은 언제 쓰는지 여기 보면 I'm sitting in class right now. 내가 이 문장을 말할 때 나는 어디 있어? 나는 교실에 있어. 근데 나는 교실에 서 있는 것이 아니고 난 교실에 뭐 하고 있는 거야? 앉아 있는 거야. 언제? 평소에 앉아 있는 거야? 아니면 지금 앉아 있는 거야? 지금 앉아 있는 것이지. 그래서 봐봐. 이게 시간의 흐름선상인데 지금 너네들 이 시간이란 말이야. 지금이야. 당장 지금. 이 순간에 봤었을 때 나는 뭐 하고 있는 거야? 교실에 나는 뭐 하고 있어? 앉아 있는 중이지. 그래서 5분 전에도 앉아 있었고 지금도 앉아 있고 앞으로도 모르긴 몰라도 앉아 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지금 당장 봤을 때 진행되고 있으면, 지금 당장 봤을 때 진행되고 있으면 그거는 현재 진행형. 언제 쓴다? 지금 이 시점에서 보았을 때 진행 중이면 그러면 현재 진행형을 씁니다. 알았지? 지금 이 시점이 아니고, 자, 중요합니다. 나는 교실에서 평소에 앉아 있습니다. 난 교실에서 평소에 서 있을 때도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어떨 때는 서 있고 어떨 때는 돌아다닐 때도 있는데 주로 수업할 때 뭐 하고 있어? 앉아 있지. 나는 교실에서 보통 앉아 있습니다. 지금 앉아 있는 걸 이야기하는 거야? 아니면은 평소에 보통 앉아 있습니다. 응? 평소에 보통 앉아 있는 것이지. 그러니까 보통 평소에 규칙적이고 반복적으로 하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돼. 이런 식으로 쓰면은 이거는 습관을 나타내고 요거는 현재 시제를 쓰는 거야. 현재 시제. 잊지 마세요. 이건 앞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I 수업 시간에 보통 앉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써주잖아. 근데 아까처럼 지금 이 시점에서 뭐야? 이 시점에서 나는 지금 이 순간에 봤었을 때, 이 순간을 봤었을 때, 지금 이 순간에, 지금 시계가 12시다 치자. 그럼 이 순간에 지금 뭐 하고 있어? 앉아 있는 중이잖아. 그지? 그러면 I am sitting 이런 식으로 한다고. I'm sitting. 뭐 너는 지금 뭐 하고 있니? 이러면은 넌 지금 뭐 하고 있어? What are you doing? 자, 숙제하고 있는 중이다 치자. 숙제하고 있는 중이다 치자. 그러면 I am doing my homework 이런 식으로. 넌 평소에 집에서 뭐 하니? 이러면 난 평소에 집에서 숙제한다. 그럼 I usually do my homework 이런 식으로 평소에 하는 거는 이런 식이잖아. 평소에 집에 있으면 뭐 해? 숙제를 막 1년 내내 365일 숨도 안 쉬고 제 방문만 열어보면 365일 계속 숙제만 하고 사람 뭐 죽으란 이야기야 뭐야. 그지? 계속 그렇게 숙제하는 거 아니잖아. 그냥 이렇게 규칙적으로 가끔 숙제하잖아요. 그죠? 규칙적으로 <laughs> 안 하면 좋은 학생 아니지. 그래서 반복적이고 습관적으로 난 평소에 숙제한다. 집에 있으면. 그럼 I usually do my homework. 현재 시제를 쓰라는 이야기야. 그거는 어떻게 쓰는지는 앞에서 배웠고 현재 시제. 지금은 엄마가 너 뭐 하고 있어? 이러니까 전화하셔가지고 너 뭐 하고 있어? 이러니까 I am doing, 지금 이 순간에 지금 뭐 하고 있어? 이 순간에 I am doing my homework.
이거야. 뭐 앞에서 이미 이야기할 걸 거의 다 해버렸네. 하지만 절대 방심하지 마세요. 내가 수많은 학생들한테 이야기를 누누이 하지만 이것만 가지고 영어 문법 다 배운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아이들 다 끝냈다고 생각하고 다 잘한다고 생각하고 딱 덮어놨는데 또 물어보면은 또 틀려. 또 틀려. 지금 모든 걸 다 풀어놓고 이야기 안 하는데 분명히 여러분들 내가 진짜 장담을 하는데 다 배웠다고 생각하는데 또 작문을 해보면은 틀리고, 이야기 아까 진짜로 다른 거하고 현재 시제하고만 조금만 비교하면 또 막 틀려. 그리고 뭐 MR is 이런 것들 다 빼먹기 일쑤고 현재 진행형을 쓰라고 그러는데, 자, 그러니까 방심하지 말고 언어는 습관이에요. 습관이 들 때까지 계속 이렇게 연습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을 올라가 볼게요. 이거 한번 해볼까? Practice. 자, 그림이 밑에 나오고 있죠. 그죠? 그 전에 이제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두 명이 있다. 파트너 A가 있고 파트너 B가 있어. 그러면은 example. 자, bird가 있고 mouse가 있고 cat이 있고 horse가 있고 여기 지금 rabbit이 있고, 그지? 그러면은 파트너 A가 이제 하나를 정해서 자, horse를 해보자. 그러면 horse를 하면은 the horse is <laughs> horse가 자고 있네. 그러면 파트너 A가 the horse is sleeping 이러면은 파트너 B가 point to the horse in the picture. 그래서 horse를 이렇게 딱 뭐 이렇게 포인트 지목을 하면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지목을 했지. 그러면은 파트너 A가 파트너 B에게 너 순서야, your turn now 이렇게 하면은 이제 번갈아 가면서 게임을 해보면 되는 것입니다. 어때? 한번 해볼 만하겠지? 근데 뭐 혼자 선생님들이 우리 학생들한테 혼자 연습하게 하게 하면은 어떻게 그냥 이 그림을 보고 무슨 상황인지 설명을 하게끔 아니면은 여기다가 적게끔 하세요. 그래서 1번 The rabbit. What is the rabbit doing? Rabbit. What is the rabbit doing? The rabbit is, 그러면 어떻게? 여기서 고르면 되겠지. Eat a carrot 하면 안 되겠지. The rabbit is eating a carrot. 그렇게 하면 되겠다. <gasps> Monkey가 그림도 잘 그려. 그림을. The monkey is 뭐하지? 여기서 drawing 있나? Drawing 말고 paint를 썼네. Painting a picture 하면 되겠네. 3번은 뭐 할까?
3번은요. <laughs> Elephant가 심각하게도 지금 막 신문을 막 읽고 있네. The elephant is reading a newspaper 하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a tiger is making a phone call. 그지? 여기서 전화를 하고 뭐 전화기에 전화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다 할 때 뭐 선생님이 방금 이야기했듯이 뭐 making a phone call 이렇게 해도 되고 또는 호랑이가 talking on the phone 이렇게 나와 있는 대로 하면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거 연습을 한번 해보고.